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한 주간 주식시장은 계속 올라갔습니다. <laughs> 그렇죠. 코스피가 3941포인트로 종가 마감이 됐네요. 삼성전자는 98,900원의 종가로 됐고, 화요일에는 99,900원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10만 전자가 바로 코앞이죠. 그거 다들 우리 구독자라면 다들 아시죠? 저 코스피 4000포인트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제 유튜브 라이브 영상이라든지 쇼츠 영상에서 여러 차례 귀에 피가 나도록 얘기했었고, 제가 유튜브 게시물에다가도 코스피 4000 안 좋은 장에서 계엄이 터지고 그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도 코스피 4000포인트 간다. 이 상황에서 미친 얘기 한번 하겠다. 코스피 4000포인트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가 코스피가 한 2200포인트, 2000선에서 계속 머물러 있었으니까요. 2000 초반에서. 그런 얘기를 했었을 때는 당연히 미친 얘기를 듣고 비난도 많이 듣고 비웃음도 많이 당했습니다. 국장 탈출은 진운순. 지금 코스피가 4000포인트까지 단 59포인트 정도 남았습니다. 3941포인트니까요. 저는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 언젠가는 그거를 미리미리 준비해 왔었고, 구독자분들한테도 멘탈이 좋으신 분들, 한결같이 꾸준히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주식을 사실 100% 보유하는 게 맞다. 그 중심에는 바로 삼성전자가 있다라고 말씀도 드렸었고요. 그래서 삼성전자 다들 5만전자에 잘 사셨을 겁니다. 5만전자, 높게 잡아도 6만전자, 7만전자도 괜찮아요. <laughs> 어쨌든 다 수익을 내셨을 거고, 파신 분들도 있고 또 지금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잠깐 코멘트를 드리자면은, 삼성전자의 주가를 단순히 10만 전자 가나요 안 가나요 그런 것보다는 앞으로 얼마까지 보세요 그런 것보다는 삼성전자가 지금보다 내년이 더 좋을 것인가, 내년보다 내후년이 더 좋을 것인가, 3년 뒤가 더 좋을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실적 이익 추정치라든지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단순히 주가로만 판단하는 것은 오류다. 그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를 사기 싫을 때 우리는 다 사놨죠. 삼성전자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서로 살려고 할 때 그때 팔아도 되고, 아니면은 상황을 보고 사람들이 다 사고 있다고 해도 이거는 기업이 계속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장기적으로. 그렇다면 계속 보유하는 관점이겠죠. 그거는 투자 스타일마다 그때 환경마다 다르니까요. 어떤 게 정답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저게 맞을 수 있다는 거죠. 둘 다 맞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굉장히 이제 소외감이라는 거죠. 그나마 삼성전자 이제 먹고 팔았으면 그나마 먹었으니까 수익을 냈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애초부터 이제 못 사신 분들은 소외감이 굉장히 클 겁니다. 이제 그런 분들은 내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자, 지금의 전략은 어떤 거냐면, 저는 예전에 코스피가 2000포인트에서 머물러 있었을 때도 저는 그때도 그랬어요. 코스피가 3000을 가도 저는 주식을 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거다.
저는 코스피가 4000포인트를 간다고 해도 주식을 사야 된다고 얘기를 할 거다. 저는 코스피가 5000포인트 간다고 해도 주식을 사야 된다고 얘기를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라고요. 물론 bottom-up 방식으로 종목을 추려봐야 되겠지만 지수가 많이 올라온 만큼 대부분의 우리가 지주사, 뭐 증권주, 금융주, SK하이닉스, 반도체, 삼성전자 등등 대부분의 종목들이 잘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못 간 종목들도 상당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전략입니다. 52주 신저가를 기록하는 종목. 지금은 적자지만은 앞으로 그 적자 폭이 줄어드는 회사. 피터 린치가 최근에 영상에서 그 얘기를 했었죠. 제가 한국식으로 풀어내자면은 올해 100억의 손실을 내고 있는 회사가 내년에는 50억의 손실로 줄어드는 회사. 그리고 내후년에는 마이너스 10억의 어떤 손실을 내는 회사. 그러나 3년 뒤를 봤을 때는, 3, 4년 뒤에 봤을 때는 이게 플러스 50억, 100억 이상의 흑자 이익을 내는 회사. 그런 회사를 찾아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런 종목을 그때 실적이 돌아선 걸 확인하고 들어간다면은 이미 주가는 늦어버립니다. 그럼 그런 종목들 미리 지금 선점해가지고 모아가는 전략으로 한다면은 주가는 3배, 4배는 그냥 올라가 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상장 폐지 당하면 어쩌겠느냐 하는 분들은 좀 미안한 얘기인데 가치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를 안 해보신 분들입니다. 이왕 우리가 한번 사는 거, 또 한번 투자하는 거 바른 길로, 바른 방향으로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레이엄의 투자의 방식대로, 그리고 버핏과 멍거들의 그 조언을 바탕으로 투자를 하신다면은 실패하는 것은 사실상 제로다. 그리고 투자를 하다 보면은 피터 린치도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10개를 사면은 4개는 떨어지고 6개는 올라간다. 지금까지도 그런다 라고 그런 영상에서 메시지를 던졌고요. 심지어 10개 중에 5개만 올라가도 이 업계에서는 대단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10개 중에 5개가 올라가는데 그 중에 1개가 뭐 300%, 500%, 1000% 이렇게 수익을 내버리면 전체 계좌 다 끌어버리거든요. 견인을 해버린다는 거죠. 즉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피터 린치가 얘기하는 게 패를 자주 뒤집어 봐야 된다. 이런 기업들을 10개를 공부를 했을 때, 기업 분석을 했을 때 1개를 찾을 수 있을 것이고 20개를 기업 분석하면 2개를 찾을 수 있을 것이고 당연히 30개는 3개, 40개는 4개가 나옵니다. 그만큼 하나하나 종목의 회사들을, 기업을 분석을 하는 그런 시간들도 필요하고 꾸준함도 필요하겠죠. 많이 패를 뒤집어 보는 사람이 결국 큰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 모든 것을 상쇄하고도 압도적으로 중요한 것은 극도의 인내심이 있어야 돼요. 저는 단기 트레이딩, 빠른 어떤 시스템 트레이딩으로 고도화된 그런 전략을 통해서 고도화된 트레이딩으로 돈을 번다. 젊은 사람들이 20대, 30대 뭐 그런 전략을 한다. 저는 그거에 대해서 회의적이고 아직까지도 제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분들은 좋은 삶을 살기가 힘들고 부자로 남기가 힘듭니다. 물론 투자에 정답은 없지만 이런 거 하면 굉장히 반발 많이 사거든요.
모니시 파브라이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요. 피터 린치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오직 투자의 대가들의 방향성, 철학만 따를 뿐이에요. 사실 제가 대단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분들을 제가 모방해가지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투자 스타일에 맞게 적용시키는 것 뿐이에요, 저는. 그리고 시간 인내 고통, 이 고통과 극도의 인내심은 스스로의 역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꼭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은 냉정합니다. 소수만 부자가 됩니다. 단 20%만 된다는 것 냉정합니다. 극도의 인내심을 가지고 구독자분들의 종목들이 잘 올라올 때까지 꼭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겸손이었습니다.